안녕하세요. 리하 리더입니다. 요새 유튜브에 파워볼만 검색하면 수많은 파워볼 관련 스트리밍 영상과 강의다, 분석법이다 하는 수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웬만한 파워볼 관련 영상 올라오는 거 저도 많이 클릭해서 시청하고 도움이 되는 영상은 저도 참조해서 분석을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10개의 영상 중 대다수 시청하는 의미가 없는 영상이고 실시간 스트리밍 또한 실제로 이야기하고 베팅을 하는 스트리밍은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아끼기 위해 피해야 하는 영상과 보면 안 되는 스트리밍의 특징에 대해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연승을 강조하거나 강승부를 강조한다던가 무조건 적중하는 자리 보는 이런 영상들은 절대 시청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파워볼 게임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파워볼은 정답이 없는 50대 50의 확률을 가진 게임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파워볼이라는 키워드를 검색하기만 해도 자극적인 단어, 강승부, 100%, 손해볼 확률 0% 등등 보기만 해도 와, 씨, 이런 방법이 있었어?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주는 영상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냥 보지 마세요. 시간 아깝습니다. 그 시간에 엔트리 한 번 더 들어가서 최근 회차 보면서 많이 나온 숫자, 많이 나온 구간을 한 번 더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스트리밍 관련, 이건 저도 스트리밍을 매일 하는 입장이니 훨씬 설명드리기 편할 것 같네요. 요즘 유령 스트리밍이 워낙 많죠. 여기서 말하는 유령 스트리밍이란 뭘까요? 바로 스트리밍을 하는 주인이 없어요. 가족방 띄워놓고 최근 회차가 아닌 지난 회차 적중했다고 띄워놓고 문의 달라고 하는 애들, 이런 애들 판치입니다. 그리고 인터넷 방송하는 여자들 영상을 교묘하게 편집해서 틀어놓고 어그로 끄는 방송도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이런 쪽으로 문의하시고 가족방 들어가 봤자 뭐 없어요. 그렇다고 안전한 놀이터냐? 그것도 장담 못합니다. 그리고 시청자 수는 볼 필요 없습니다. 왜? 다 작업이니까. 요새 파워볼 스트리밍 작업 안 하면 아무리 잘해도 노출이 안 돼요. 왜? 유령 스트리밍 채널들이 작업해서 상위 노출을 다 먹고 있으니까요. 그런 애들 스트리밍 들어가면 실시간 채팅에 사람이 없어요. 다 작업이니까. 채팅 기록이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채팅 작업까지 하는 애들이 있는데 얘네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들입니다. 근데 티 안 나게 하면 되는데 채팅이 무슨 전부 와 너무 잘하네요. 가족방 문의 드려도 되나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다 똑같은 채팅들인데 시청하는 사람이 바보가 아니라면 속지는 않으시겠죠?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낄 수 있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인 것 같네요. 파워볼로 많이들 수익 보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도 하루하루 베팅하면서 매번 수익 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매일 수익을 엄청나게 본다면 그건 도박의 신이고 그럴 수 있다면 이 세상 모두가 파워볼 하고 있겠죠. 손해 없는 수익은 없습니다. 저도 잃을 때 크게 잃기도 하고 수익을 볼 때는 수익을 봅니다. 잃은 건 잃은 돈일 뿐입니다. 우리의 앞으로의 시간은 많고 잃은 만큼 따면 되는 겁니다. 너무 목매어서 간절해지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워볼 리더 스트리밍은 파워볼 리더 라이브 채널에서 오후 3시부터 새벽 1시까지 진행하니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